안녕하십니까, 김찬코치입니다. 자, 오늘은 여러분들이 푸쉬업을 할 때 푸쉬업을 위해서 플랭크 훈련들을 많이 하시죠. 버티기. 자, 이때 대부분 너무 플랭크를 버티기에만 급급한 나머지 등을 너무 말고 복부를 꽉 조이는 이런 플랭크를 하시거든요. 자, 그럴 경우에는 우리가 문제가 뭐냐면 푸쉬업을 하러 내려갈 수가 없어요. 등이 너무 말려있기 때문에. 가뜩이나 우리 수험생분들은 공부하는 자세로 인해 많이 라운드 돼 있고 이미 등이 굽어 있죠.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중력의 반대 방향에서 땅을 짚기 때문에 푸쉬업을 하러 내려가기 힘든 그런 플랭크 자세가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등을, 굽은 등을 펴고 이 라운드된 어깨를 자꾸 펴주는 게 평상시에 왜 중요한지, 플랭크 상태에서 등을 구부리고 하는 것과 푸쉬업을 잘 하기 위해 벤치프레스 같은 거 할 때처럼 chest up을 해서 가슴을 들어주는 거에 자세의 차이를 비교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번 보고 오시죠. 자, 대부분의 수험생분들이 플랭크를 할 때 플랭크만 잘 버티기 위한 자세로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. 어떻게 하시냐면 이렇게. 자, 우리가 플랭크를 오래 버티기 위한 게 아니라 우리는 푸시업을 해야 되죠. 자, 이 상태에서 우리는 가슴을 펴주셔야 돼요. 이렇게. 자, 이 상태로 버티는 훈련을 하셔야 돼요. 그래야 여기서 언제든지 푸시업이 한 번이 가능해야 돼요. 이게 등이 이렇게 돼서 복근만 조이다 보면은 내가 푸시업 내려가려면 불편하겠죠? 자, 이거랑 가슴을 편 거랑 차이가 느껴지죠? 자, 등을 말아서 복근을 조이는 플랭크. 자, 가슴을 펴서 푸시업하기 좋은 플랭크. 여기서 바로 푸시업이 한번 될 수 있어야 돼요. 자, 이게 아니라 엉덩이는 그대로 쪼고 chest up. 이게 된 상태에서 버티기를 하셔야 됩니다. 여기서 언제든지 푸시업이 가능할 수 있게. 다시, 자, 플랭크만 오래 버티기 위해 으아 으아 이렇게 버티는 건 무의미해요. 자, chest up. 언제든지 푸시업을 빠르게 할 수 있게.
오케이? 자, 여러분 잘 보셨나요? 자, 우리가 벤치프레스 할 때도 어떻게 해요? 자, 가슴을, 명치를 어떻게 누워서 쫙 들어 올려서 날개뼈를 뒤로 쫙 끌어 모으고 턱을 약간 당긴 상태에서, 자, 바벨이 딱 여기 오게 내렸다가 내렸다가, 자, 올라갈 때도 그대로 올리죠. 이렇게 어깨가 안 빠지죠? 자, 푸시업도 마찬가지예요. 제가 전에 올린 영상에서도 보면 제가 준비 자세에서는 우리 코치님이 이렇게 막대기를 들고 있을 때 제 등에 닿아 있다가 제가 푸시업이 시작되고 나서는 막대기가 등에 닿지 않는 걸 올린 영상이 있죠? 제가 이따가 여기다가 같이 또 올려드릴게요. 마지막에, 영상 마지막에 한번 보시고요. 자, 우리가 푸시업을 하기 위해 플랭크를 연습할 때는 언제든지 푸시업이 한번 편하게 될 수 있게 가슴을 딱 chest up을 해준 상태에서 버티는 훈련을 하셔야 돼요. 그러려면 골반도 살짝 뒤로 말아서 엉덩이와 하복부를 꽉 잡아주고 허벅지랑 정강이 앞에도 힘을 줘서 발목도 딱 90도를 유지해줘야 돼요. 발목이 자꾸 풀리면 안 돼. 이해되시죠? 그래서 정강이 앞에, 허벅지 대퇴, 엉덩이 아랫배에 힘이 유지된 상태에서, 자, 저항이 뒤에서 온다고 해서 자꾸 등을 이렇게 구부려서 복부를 조여서 마는 게 아니라 복부에 힘을 주고 있지만 가슴을 들어서 복부가 eccentric, 약간 신장성 수축이 돼서 버텨주는 상태를 만든 상태로 chest up이 된 상태에서 플랭크를 오래 버티고, 플랭크를 버티다가 언제든지 한번 푸시업을 할 수 있는 자세로 자세 유지하는 훈련을 하셔야 여러분들 플랭크, 푸시업을 위한 플랭크 훈련이 되고, 대부분이 센서 측정을 하다 보면 30초 이후에 완전히 이 몸이 다 다운돼 버리는 분들이 대다수가 그래요. 그 이유가 이 자세 유지 훈련이 잘 안 돼 있어서 그렇습니다. 자, 여러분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여러분들은 1분 동안 팔굽혀펴기를 해야 되는 운동선수입니다. 운동선수. 근데 팔굽혀펴기를 1분 동안 해야 되는 운동선수가 팔굽혀펴기를 하기 위한 chest up이 돼 있는 견고한 플랭크 자세가 1분이 힘들다면 과연 1분 동안 푸시업이 유지가 될까요? 안 되죠. 이것은 마치 내가 야구 선수인데 배트를 무거워서 못 들겠어. 글러브가 너무 무거워서 이걸 못 들고 있어. 이런 거랑 마찬가지예요. 내가 1분 동안 푸시업을 빠르게 기록을 내야 되는 운동선수인데 그 푸쉬업을 하기 위한 좋은 자세 유지가 1분에서 최소 1분 이상이 2분, 3분이 안 된다면 당연히 자세가 무너지면서 후반부로 갈수록 퍼포먼스는 저하되는 겁니다. 이해되셨나요? 자, 여러분, 오늘부터 플랭크를 하실 때 등을 말아서 복부를 조이고 너무 강하게 앞면만 조이는 플랭크가 아니라 전후면에 적절한 밸런스를 맞춰서 벤치프레스 할 때처럼 가슴이 확실하게 chest up이 돼 있는 상태로 푸시업하는 연습을 하셔야 되고, 이것을 하기 위해서는 제가 이전에 올린 영상처럼 등을 자꾸 펴주고 말린 어깨를 펴주는 여러분들의 평상시 관리와 노력이 필요합니다. 아시겠죠, 여러분? 자, 오늘부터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제가 이전에 올린 어깨 말린 거 마사지해서 풀어주는 거, 등 굽어 있는 거 폼 롤러 마사지로 풀어주는 거, 그리고 푸시업 기록 향상하는 이런 방법들에 대한 영상들을 꾸준히 보시고, 푸시업이 고민이신 분들은 오늘부터 고민을 조금이나마 해결하시기 바랍니다. 아시겠죠? 여러분, 이 영상도 잘 보시고 잘 훈련에 적용하셔서 우리 팔굽혀펴기 푸시업 기록 꼭 향상해서 여러분들 꿈을 이루는데 도움 되시길 바라고, 우리 일반인 분들도 푸시업 할 때 이런 것들을 잘 아시면 어깨나 팔꿈치 이런 곳에 통증 없이 즐거운 푸시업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아시겠죠? 자, 여러분, 파이팅!